안녕하십니까. 국토교통부 장관 김현미입니다. 오늘도 지난 2차 발표 때와 같이 신규 공공택지의 교통 방안과 일자리, 육아, 문화, 인프라 등의 개발 구상을 더불어 설계한 단체장 여러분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진희선 서울부시장님, 이재준 고양시장님, 장덕천 부천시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최기주 위원장님께서도 나오셨습니다. 정보와 계획을 함께해 주셨을 뿐 아니라 앞으로 책임도 함께해 주신다는 의미에서 정말 든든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주택시장은 지난해 발표한 9.13 대책과 수도권 주택 공급 확대 대책 등의 효과로 하향 안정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최근의 시장 안정세가 오랜 기간 보다 확실하고 굳건하게 자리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집이 없는 실수요자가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것은 정부의 확고한 정책 의지입니다. 이러한 일관된 시장 안전정책의 추진으로 갭 투자의 비율이 감소하는 등 투기 수요의 주택시장 유입이 줄어들고 있으며 청약 당첨자 중에서 무주택자의 비율이 크게 증가하면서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 기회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수요가 많은 서울 및 수도권의 주택 공급도 원활한 상황입니다. 2018년부터 2022년까지 수도권과 서울의 연평균 아파트 입주 물량은 각각 24만 9천 호, 4만 3천 호로 5년 평균보다 30-40% 많습니다. 2023년 이후에도 수도권의 교통이 편리한 지역에 질 좋은 주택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택시장의 수요와 공급 양 측면의 균형 있는 관리를 통해서 실수요자를 위한 주택시장 안정을 보다 공고히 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국민들께 약속드렸던 수도권 내 30만 호 주택 공급을 차질 없이 이행하기 위해 3차 공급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정부는 지난해 1, 2차 발표를 통해서 수도권 30만 호 주택 중 19만 호에 대한 공급 계획을 공개했으며 오늘 3차 공급 계획으로 지방자치단체와 충분한 협의를 거쳐 28곳에 11만 호의 입지를 확정했습니다.
그중 330만 제곱미터 이상의 신도시는 고양, 부천 두 곳에 5만 8천 호이며 중소규모는 26곳에 5만 2천 호입니다. 다음은 신도시 개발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차 공급계획과 마찬가지로 네 가지 원칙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먼저 서울 도심권에 30분 내 접근이 가능한 도시입니다. 고양 창릉은 서울로부터 1km 이내에 위치하고 부천 대장은 서울과 연접해 있는 등 서울 접근성이 양호한 곳입니다. 이러한 입지를 기반으로 지하철의 신설 연장, 슈퍼 BRT 등 교통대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교통대책이 조기에 추진될 수 있도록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가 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일자리를 만드는 도시입니다. 가용 면적의 3분의 1 이상을 자족용지로 확보하여 기업을 유치하고 저렴한 임대료로 오피스를 제공하는 기업 지원 허브와 창업 지원 주택 등도 건설하여 스타트업 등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아이 키우기에도 한층 더 좋은 도시가 될 것입니다. 모든 아파트 단지에 국공립 어린이집을 설치하도록 계획하는 것은 물론 유치원도 100% 국공립으로 공급하겠습니다. 또한 전체 지구 면적의 3분의 1 이상을 공원 등으로 조성하여 미세먼지를 줄이고 제로에너지 타운의 조성, 수소 BRT 등을 통해서 자연 친화적인 도시를 조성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3기 신도시는 전문가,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사업 초기부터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계획을 수립하고 지방공사도 사업 시행자로 참여할 계획입니다. 또한 많은 전문가들이 도시건축, 환경, 교통, 일자리, 스마트, 교육문화 등 6개 분야에 참여해서 보다 살기 좋은 도시를 디자인할 것입니다. 아울러 총괄 건축가가 참여하는 3D 지구계획 등을 도입하여 도시 디자인의 품격을 높이고 스마트 시티로 조성하여 세계 어느 곳에 내놔도 손색이 없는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신도시와 원도심이 상생하는 방안도 계획에 담았습니다. 교통대책을 수립할 때 원도심의 교통 사각지대를 배려하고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도시재생사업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은 지구별 개략적인 추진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양 창릉지구입니다. 813만 제곱미터에 3만 8천 호의 주택이 공급되며 판교 제1테크노밸리의 2.7배 규모로 자족용지를 조성하여 주택과 일자리가 어우러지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또한 100만 평 규모의 공원 녹지를 확보하면서 34단 이전 부지는 서울 숲의 2배 규모의 도시숲으로 만들고 창릉천을 활용한 호수공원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핵심 교통대책으로는 서울 세절역에서부터 고양시청까지 연결하는 가칭 고양선을 신설하여 계획 중인 서부선과 연결하고 급행화도 추진하겠습니다. 향동지구, 화정지구, 고양시청 등에도 역을 만들어 고양시의 지하철 사각지대를 해소하겠습니다. 이 외에 백석동과 서울 문산고속도로를 잇는 도로의 신설, 수색로와 월드컵로의 입체화 등 6개의 도로 사업도 차질 없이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와 같은 교통대책으로 입주민은 물론 일산 주민의 여의도 등 서울 접근성이 개선되고 자유로의 일용 차량 분산으로 출퇴근 정체 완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다음은 부천 대장지구입니다. 343만 제곱미터의 2만 호의 주택이 공급됩니다. 판교 제1테크노밸리의 1.4배 규모의 자족용지를 통해서 계양 테크노밸리와 마곡산단을 잇는 서부권 기업벨트를 조성하겠습니다. 기피시설이었던 부천 하수처리장은 멀티스포츠 컴플렉스로 탈바꿈되고 굴포천변은 수변 녹지축으로 조성하여 축구장 15개 규모의 공원으로 주민들의 휴식처가 될 것입니다. 부천 대장지구 핵심 교통대책은 초역세권인 김포공항역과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연결하는 슈퍼 BRT입니다. 슈퍼 BRT는 전용도로, 입체 교차로 등을 통해 지하철만큼 빨리 이동할 것이며 수소, 자율주행버스로 운행될 것입니다. GTX-B 예정역인 부천 종합운동장역에 복합 환승센터도 설치하여 슈퍼 BRT 이용객의 지하철 환승 서비스를 높이겠습니다. 서울 도심에 1만 호를 공급하는 등 중소규모 택지도 다양한 방식으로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지하철 역사와 인근 부지를 활용하여 업무 상업시설과 주택을 복합 개발하고 도심 내 입지가 좋은 국공유지, 군 유휴부지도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발표한 공공택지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는 등 투기 방지 조치도 동시에 진행하겠습니다. 택지 인근 지역과 수도권 주택시장의 가격 동향과 거래량도 면밀히 살펴보고 주택시장을 교란하는 행위가 있을 경우에는 지자체 합동조사를 실시하는 등 투기 수요를 철저히 차단하겠습니다. 또한 대토 보상을 활성화하고 맞춤형 보상 방안을 마련하여 원주민이 다시 재정착할 수 있도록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오늘로서 정부는 수도권 주택 30만 호 공급 계획으로 3기 신도시 5곳에 17만 3천 호와 서울 시내 4만 호 등 30만 호의 입지를 확정하였습니다. 신도시 5곳의 경우에는 2022년부터, 중소규모 택지의 경우에는 2020년부터 주택이 분양됩니다. 30만 호 주택 공급과 별개로 주거복지 로드맵을 통해서 추진 중인 6만 2천 호 규모의 수도권 14개 신규 택지 공급도 차질 없이 진행하고 있으며 내년부터 순차적으로 분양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서울 수도권의 좋은 입지에 양질의 주택 공급, 임대주택과 분양주택의 균형 있는 공급, 실수요자 우선 및 투기수요 차단이라는 3대 원칙은 정부의 일관된 의지입니다. 이 원칙에 더해 수도권 주택 30만 호 공급 계획은 전문가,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교통, 일자리, 육아, 환경 등의 대책을 모색하며 정주 요건을 강화했다는 점에서 보다 진일보한 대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부는 오늘 자리에 함께해 주신 광역기초단체장님들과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위원장님과 함께 수도권 30만 호 공급 계획을 차질 없이 이행해서 수도권의 안정적인 주택 공급 기반이 조기에 마련되고 입주 시에 교통의 불편함이 없도록 교통 개선 방안을 착실히 이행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울러 향후 주택시장에 따라 언제든지 추가 주택 공급을 할 수 있도록 좋은 입지의 후보지도 상시 관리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는 새로 입주하실 분들과 기존에 살고 계셨던 분들이 함께 행복하며 도시가 더욱 활력을 얻고 발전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동래 경기도지사입니다. 먼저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서 적극적인 정책을 펼치셔서 상당한 성과를 내고 있는 우리 국토교통부 김현미 장관님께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발표를 마지막으로 이제 30만 호 3기 신도시 계획이 확정됐습니다. 이 중에 23만 6천 호, 약 전체 물량의 80%에 해당되는 주택이 경기도에 위치하게 됩니다. 우리 경기도 입장에서는 경기도의 발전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사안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주거정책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됐다고 생각하고 깊은 책임감을 느낍니다. 우리 경기도의 주거정책의 핵심은 장기 임대주택, 장기 공공임대주택의 대규모 확충입니다. 작년에 경기도에서 20만 호의 장기 임대주택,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하겠다는 발표를 한 바가 있는데, 이번 신도시 개발 과정에서도 충분하게 장기 공공임대주택이 공급될 수 있도록 장관님께 각별히 또 부탁 말씀을 드리고, 이것이 우리 정부에도 중요한 방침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문일답할 때까지 끊지 말라고 얘기해야겠어요.
주택시장의 안정은 근본적으로 볼 때 대다수의 사람들이 일정한 수준의 주거가 보장이 된다면 사실 가수요나 이런 것들을 많이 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근본적인 해법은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많이 공급해서 원하는 사람은 일생 동안 장기 임대주택에서 쫓겨날 염려 없이 계속 살 수 있게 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경기도에서 추진하고 있는 주거정책 관련해서 한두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첫째는 아시다시피 주택 건설 원가 공개와 또 주택 후분양제를 확고하게 추진해 나가고, 3기 신도시에서도 가급적 이런 방침이 많이 이행될 수 있도록 국토부 장관님께 각별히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장기 공공임대주택의 확대도 꾸준하게 시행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해당 지역 개발 이익이 해당 지역 기반시설 확보나 생활 SOC 확충에 제대로 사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업 시행에 있어서도 우리 경기도시공사가 일정한 지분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도록 협조를 구하고, 장관님이 배려해 주신다면 저희가 열심히 경기도의 공공주택 정책이 이번 신도시 개발 과정에서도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위원장님도 함께해 주셨는데 이번 정부의 주택 공급 정책의 특징이라면 광역교통정책을 동시에 추진한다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번 3차 발표의 대상이 된 지역도 지역이지만 이전에 이제 2기 신도시 개발하면서 좀 미흡했던 광역교통 문제도 이번 기회에 한꺼번에 좀 같이 신경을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도시의 개발은 기존 도시 주민들의 이탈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해당 지역 기존 거주자들에게도 큰 피해가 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배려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처럼 집만 지어가지고 베드타운화해서 교통난을 야기하고 그런 문제들을 좀 더 시정하기 위해서는 도시의 자족기능 강화가 매우 중요한데 이번에 발표하신 내용들을 저희가 보니까 도시의 자족기능 강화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또 배려를 해주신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경기도에서 정부의 이 주택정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큰 책임감을 가지고 함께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질의.